반갑습니다. 약초꾼입니다. 자, 약초꾼은 오늘도 풀밭을 이렇게 뒤지고 있습니다. 가을에 피는 하얀 꽃. 자, 이 식물을 찾아 나왔어요. 아주 작은 꽃이 피죠. 꽃잎이 아주 하얀 이빨처럼 <laughs> 아기들 이빨 처음 올라올 때의 모습입니다. 이 식물의 이름을 먼저 한번 맞춰보시죠. 이름이 뭘까요? 맞히셨나요? <laughs> 자, 이 식물은요, 털별꽃아재비입니다. 국화과에 속하고요, 한해살이 식물입니다. 열대 아메리카가 원산지고요, 1970년대에 그 사료용으로 기화한 기화식물이고요. 지금은 전국의 들이나 밭에서 주로 그 자생하는 잡초가 되었습니다. 6월에서 9월 사이에 가운데가 노란 흰색의 꽃이 핍니다. 꽃말은 순박이라고 합니다. <laughs> 어린아이의 이빨처럼 이렇게 생긴 꽃잎이 순박하게 보이기는 합니다. 유사식물로는 5월에서 그 8월 사이에 흰색의 꽃이 피는 별꽃 아재비도 있는데요. 별꽃 아재비는 줄기가 더 가늘고 길고요. 지금 이렇게 그 빵빵하지를 못하고요. 아주 여리고 길게 이렇게 꽃대가 올라와서 꽃도 지금 현재 이 보이는 꽃도 작은데 이보다 더 작습니다. <laughs> 혀꽃이라 그러죠. 하얀색 꽃잎을 혀꽃이라고 부르는데 혀꽃이 이 가운데 노란 부분보다 더 작습니다. 그래서 아주 특이하게 보이죠. 약초꾼이 그 사진 자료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모두 그 약으로 같은 용도로 쓸 수가 있고요. 그 번식력이 워낙 왕성해 가지고 용감한 전사라는 별명도 있고요. 감자밭에 특히 그 많이 나서 농사꾼들한테 그 쓰레기 같은 존재라고 좋지 않은 <laughs> 큰 쓰레기풀 또는 그 큰 쓰레기꽃이라는 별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다른 이름으로는 두메 고추나물이라고도 부른다고 하네요. 봄에 그 연한 순은 데쳐 가지고 양념으로 버무려 그 나물로 먹기도 하고요. 장아찌를 만들어 먹기도 합니다. 약으로 쓸 때는 꽃이 필 때, 지금이 적기입니다. 지상부를 채취해서 그늘에서 말리다가 햇빛에서 완전히 말려서 약으로 씁니다. 약명으로는 동주초라고 부르고요. 약재로서의 성미는 맛은 약간 쓰고 떫고 성질은 평하고 독이 없습니다. 약재로서의 효능은 청간명목, 그러니까 간을 맑게 하고 눈을 밝게 한다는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소염, 염증을 제거하고 지혈, 피를 멈추게 하고요. 활혈, 혈액을 잘 돌게 하는 등의 작용이 있습니다.
주치는 급성 황달성 간염에 특히 좋고요. 그리고 편도선염, 인후염 등 그 염증성 질환에 두루 사용이 되고요. 그리고 시력감퇴, 야맹증, 야맹증은 밤에 밤눈이 어두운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안질, 안질은 뭐 눈병이죠. 그리고 외상출혈 등에 쓰입니다. 꽃은 특히 그 눈에 열기를 내려 가지고 눈을 밝게 하는 그러한 작용이 있습니다. 복용하는 방법은 하루 20에서 30g을 500cc의 물로 달여 가지고 반으로 나뉘어 가지고 아침 저녁으로 마시면 되고요. 분말이나 환을 만들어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외용 시에는 찧어서 붙이거나 가루 내어 가지고 개어 가지고 바릅니다. 좀 전에 설명드린 그 여린 별꽃 아재비나 지금 보시는 이 털별꽃 아재비는 현재까지 특별한 그 부작용이나 주의사항이 보고된 것은 없습니다. 오늘은 그 시력 증강에 아주 좋고요. 밤눈이 어두운 사람들에게 좋은 약초인 털별꽃 아재비하고 별꽃 아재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약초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